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선을 육십 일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요. 어제는 안철수 의원이 이순신, 이순신 장관 동상 앞에서 출마 선언을 했는데요. 오늘 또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국회에서 대선 출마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출마 선언에 앞서서 국민의힘에 입당도 했습니다. 그 소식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은요, 오늘 구일 김문수가 이재명을 이긴다 라면서 이재명의 열두 가지 제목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 이재명을 상대하기에는 가진 것 없는 깨끗한 손, 김문수가 제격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김문수 장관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거짓과 가머니설로 대한민국을 혼란과 파멸로 몰고 가는 이재명의 민주당은 저 김문수가 확실히 잡겠다. 그리고 돈 문제로 검찰에 불려갈 일이 없는 저 김문수만이 할 수 있다. 거짓말하지 않는 저 김문수만이 할 수 있다. 제대로 싸우는 저 김문수만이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요, 또 민중민주주의 깃발 아래 친북, 반미, 친중, 반기업 정책만을 고집하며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나라의 근간을 뒤흔드는 세력이 우리 사회에 잔존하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의 안보라든가 경제적 위협도 현실화하고 있다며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취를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과 맞서 싸워야 하고 반드시 이겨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체제전쟁이 대한민국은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국가 정체성이 무너뜨리려는 세력에는 물러서지 않겠다. 즉 반국가 세력들한테 싸우겠다는 겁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정체성 두 가지가 뭡니까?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 체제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김문수 장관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강조하는 것은 정말 훌륭합니다. 즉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들어갈 것임을 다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헌정 질서 안에서 내려진 최종 결정이므로 그 결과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예. 그러나 국정을 책임지고 있던 국무위원으로서는 비통한 심정과 책임감을 금할 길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은 국무위원 중에 김문수 장관처럼 대통령을 보좌하고 배반하지 않고 끝까지 지킨 사람은 저는 김문수 장관이라고 합니다. 뭐 국민의힘, 뭐 권영세, 권성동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싸워서 승리하자. 무기력한 당과 위기의 대한민국을 바꾸는 데 함께 나가자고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출마 결심 배경에는 지금 탄핵 국면에서 많은 국민 여러분께서 지지와 격려를 보내주셨다. 얼마나 사람이 사람의 목이 마르면 저에게까지 기대하시냐 하는 안타까움을 가슴을 쳤다면서 이제는 저에게 내려진 국민의 뜻을 받아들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탄핵 이후 국민 여러분께서는 큰 걱정을 하고 계시면서도 과거의 허물을 모두 벗고 새롭게 앞으로 나가기를 기대하고 계신다며 대통합이든 대연정이든 나라가 잘 되는 일은 무엇이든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사실은 지금 대한민국이 국론에 빠져 있습니다. 정말 빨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통합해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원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를 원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념에 사로잡혀서 왜 그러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김 장관은 자본 노동 기술에 대한 과감한 혁신과 개혁을 하겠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경제를 새로운 도약으로 이끌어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그리고 국민들에게 불편을 안겨준 의료개혁 문제는 여러 원점에서 재검토를 완벽하게 해결하겠다. 그리고 실업급여 확대라든가 근로장려금 강화라든가 기초생활보장을 확대도 제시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특별히 이 그 트럼프 행정부와는요, 지금 방위비 분담 문제가 커지고 있잖아요. 바이든 정부 때보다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방위비 부담을 더 많이 요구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지금 협상을 해야 되겠고, 특히 핵연료 재처리 문제 이런 것들을 협상해서 지금 한미동맹을 정말 더 굳건하게 든든하게 하고 국민 안전을 확보하겠다고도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김 전 장관은 대통령 직선제를 유지하면서 국민의 역량을 한데 모으는 개헌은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자, 하여튼 어, 그러면서 이 김문수 전 장관은 대선 출마를 선언하면서 강조하는 것이 피고인 이재명은 내가 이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섰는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국회에서 국무위원들 중에 말이죠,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한 국무위원은 나는 김문수 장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고 제가 뭐 김문수 장관이 단일 후보가 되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말이죠, 국민의힘이 압승할 수 있는 거는 사전투표제도를 폐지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공직선거법을 거대 야당 때문에 개정을 못 시키니까 김문수 장관도 반드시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사전선거를 때 할 때 사전투표관에 관리관의 개인도장을 찍어야 된다. 그리고 개표는 전자개표가 아니라 수개표해야 된다. 이렇게. 그런데 수개표를 해도요, 전산으로 이 조작을 한단 말이죠. 어? 사전투표할 때 한 사람 할 때 이십 초 걸리는데 가짜 투표는 삼 초밖에 안 걸리거든요. 이 전산 조작이, 전산 조작을 통해서 부정선거하는 거, 이거를 찾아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자들을 뽑을 때 한 사람 뽑을 거 아닙니까? 황우여 선거관리위원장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하면 안 됩니다. 위탁하게 되면 친중 후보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보수에서 국민들이, 당원들이 원하는 후보, 또 후보자들 중에서 진정한 후보가 탄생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의 위탁 선거를 맡겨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김문수 장관도 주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대선 후보들끼리 방송에 나와서 토론할 때 인신공격은 자제해야 됩니다. 인신공격. 어떤 나는 대선에 출마하는 정책을 발표해라. 정책을. 대한민국이 잘 살 수 있고 훌륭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공약을 얘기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또한 경선 후보자들끼리 말이죠, 동참해가지고 매머드급 선거대책본부를 마련해서 선대위를 조직해서 마지막 한 사람을 후보로 내세울 때 경쟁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부정선거를 척결하지 못하고 그런 상태에서는 더불어당이 당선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국민의 후보는 어쩌면 들놀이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철저한 공정한 선거관리를 통해서 부정선거가 자행되지 않도록 각별히 노력을 해야 되는데, 오늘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이번 이십일 대 대선만큼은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해달라고 하니 국민 여러분들께서 안심하라고 하는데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은 이번 한 번만 마지막 전산 조작으로 해서 이재명 대표가 당선이 되면 대한민국은 일당 지배체제가 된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왜? 십여 년 이상 사전선거에서 부정선거를 저질러 왔기 때문입니다. 이거 막아내지 못하면 예, 보수는 괴멸되고 대한민국은 영원히 일당 지배체제로 사회주의 씨씨피 중국 공산당 속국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전투표관리관의 사전 도장을 찍는 것이 관철이 안 되면 사전선거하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투표함을 이동시켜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수개표 주장할 것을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